소개해드릴 게임은 캡틴 블랙잭입니다. 해적 이십일이라고도 불리고요. 이번에 코리아 보드게임즈에서 출시가 됐습니다. 이 게임은 굉장히 파티스러운 게임이고 브릿지용으로도 좋은 게임입니다. 블랙잭과 러브레터 게임이 혼합됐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러브레터 게임을 해보지는 못했는데 캡틴 블랙잭을 해보고 어떤 것인지는 대충 감을 알았습니다. 블랙잭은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숫자 이십일을 넘기면 안되고요. 그리고 똥카드가 나오면 똥카드가 나온 대로, 좋은 카드가 나오면 좋은 카드가 나온 대로 시끄럽고 재밌는 게임으로 이끌어 나가시면 됩니다. 게임 준비 과정 알려드리겠습니다. 카드를 모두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두 장씩 나누어 줍니다. 룰은 굉장히 간단한 편입니다. 남은 카드는 중간에 더미로 쌓아두시고요. 카드를 확인한 뒤에 한 장은 뒤집고 한 장은 펼쳐줍니다. 동전도 가운데 모아 놓으시고요. 여기를 은행이랍니다. 그리고 참조 카드가 총 여섯 장인데 일종의 요약표입니다. 이것도 한 장씩 나누어 주고요. 카드별로 기능을 정리해 놨습니다. 보시고 참조하시면 되고요. 가장 해적처럼 생긴 사람이 시작 플레이어가 됩니다. 선을 정하는 것부터 재밌어지겠죠. 두 번째 게임이라면 지난 게임에서 이긴 사람부터 시작합니다. 게임의 목적은 동전 네 개를 먼저 얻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그리고 게임 중 말을 많이 한다고 동전을 더 받지는 않고요. 게임 진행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순서는 시계 방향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두 명보다는 세 명, 네 명, 다섯 명 훨씬 많은 숫자로 즐기는 게 재밌습니다. 첫 번째, 카드 뽑기입니다. 카드를 뽑아서 제가 먹고 이 카드를 바로 내는 겁니다. 두 번째, 능력 사용하기. 카드에 보시면 능력이 적혀 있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카드를 능력 사용 가능하시고요. 하지만 절대로 속이시면 안되고 가지고 있는 카드의 능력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차례 넘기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차례를 넘깁니다. 네 번째, 노크. 테이블을 두드리시면 즉시 게임 종료를 선언하게 되고요. 첫 턴에는 노크를 하지 못하고 두 번째 바퀴부터 노크를 선언 가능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라운드가 끝날 때까지는 절대로 뒷면 카드를 오픈해서는 안됩니다. 라운드 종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라운드가 끝나면 모든 플레이어는 카드를 앞면으로 공개합니다. 최종 목적인 숫자 이십일과 가장 근접한 사람이 승리를 하게 되고요.
만약에 노크를 한 분이 승리를 하게 되면은 동전 한 개가 아닌 두 개를 얻습니다. 아시겠죠? 원래는 한 개만 가집니다. 혹시라도 숫자 이십에 가까운 사람이 여러 명이 있다면 모든 플레이어가 동전을 한 개씩 나누어 가집니다. 저도 먹고 상대방도 먹고 이런 식으로요. 동전 네 개 이상을 모은 플레이어가 없다면 새로운 라운드 시작합니다. 지난 라운드 시작 플레이어 왼쪽 사람이 이번 라운드의 시작 플레이어가 됩니다. 게임 종류 알려드리겠습니다. 라운드가 끝났을 때 동전 네 개 이상을 모은 플레이어가 있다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가장 동전이 많은 플레이어가 이기고요. 승리자가 여러 명이라면 단 한 명의 승리자가 정해질 때까지 모든 플레이어가 새로운 라운드를 진행합니다. 카드 능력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검은 점입니다. 이 카드는 가지고 있다면 져야지 승리하는 겁니다. 숫자가 가장 작아야 되고, 만약에 라운드가 끝났을 때 숫자 합이 가장 작다면은 동전 한 개를 얻습니다. 혹시라도 숫자가 가장 작은 사람이 여러 명 있다면 동전을 얻지는 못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선장 카드입니다. 앞면으로 놓인 카드 한 장을 버리고 새로 한 장을 뽑아 그 자리에 앞면을 놓습니다. 제가 이렇게 선장을 가지고 있다고 치고요. 한 장을 뽑습니다. 그리고 해적을 버리고 이렇게 채우는 겁니다. 단 공주는 버릴 수 없습니다. 포수입니다. 카드 두 장을 뽑습니다. 한 장은 앞면으로 자기 앞에 놓고 나머지 한 장은 버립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포수가 일반 카드를 뽑는 것보다 능력을 써서 자기 카드 패를 늘리는 게 훨씬 좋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포수 능력을 쓰게 되면은 두 장을 먹고요. 확인한 뒤에 한 장은 앞면에 놓고 이거는 버립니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선택의 폭이 넓어지겠죠. 황해사입니다. 두 명을 골라 뒷면으로 놓인 카드를 서로 바꿉니다. 제 양옆으로 플레이어가 있다면 뒷면으로 놓인 카드가 한 개씩 있겠죠. 그러면 이 카드를 서로 바꿉니다. 이 항해사 능력이 상당히 변수가 많이 통하고요. 눈치 싸움을 잘 하면서 머리를 잘 굴려야 됩니다. 이거 한 방에 전세가 뒤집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잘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해적 카드입니다. 말 그대로 공격하는 카드인데요. 상대방 한 명을 지목을 해서 공격을 해서 성공을 하면은 그 사람을 탈락시키고 동전 한 개를 얻고 즉시 노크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탈락이란 말은 그 라운드에서 아예 게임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제가 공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뒷면에 놓인 카드가 있겠죠. 칠을 불러서 만약에 칠이 맞다면 이 플레이어는 그 라운드 동안 탈락을 하게 되고 제가 동전을 한 개 얻습니다. 이 플레이어는 뒷면으로 놓인 카드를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숫자에서 맞히면 은행에서 동전 한 개를 얻습니다. 그리고 해적으로 공격에 성공한 경우에는 라운드의 첫 번째 자기 차례에도 노크를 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첫 턴에는 노크를 못하는데 해적으로 만약에 성공을 하게 되면은 노크를 바로 하게 되는 겁니다. 공주 카드입니다. 보편적으로 캡틴 블랙잭에서 가장 오피 카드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 해적의 공격을 무시합니다. 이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이제 해적의 공격에도 방어를 할 수 있고요. 공주를 공격한 해적은 동전 한 개를 공주에게 줘야 합니다. 선장으로 공주를 버릴 수 없습니다. 보통 공주 카드를 갖고 있다면 저처럼 이렇게 뒷면으로 놓으시는 게 좋고요. 공주가 있다는 걸 최대한 숨기셔야 됩니다. 이 플레이어가 저에게 공격을 하면 공주 카드가 있다는 걸 확인을 시켜주고요. 수비를 했죠. 그러면 이 플레이어가 저한테 동전 한 개를 줘야 됩니다. 혹시라도 뒷면 놓인 숫자를 맞히셨더라도 모든 효과는 무시됩니다. 물론 노크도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해적을 사용한 플레이어가 동전이 하나도 없다면 동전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막장 싸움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인데 공주를 가진 플레이어에게 동전을 주고 싶다면 해적으로 공격해도 됩니다. 한쪽이 정말 유리한 경우에 좀 퍼주는 식이죠. 그런 식으로 머리를 굴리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해적에 공격받았을 때 공주를 가진 것을 잊고 능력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그 이후에 다시 물을 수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왕입니다. 말 그대로 킹이죠. 숫자의 합 이십일로 라운드를 단독으로 이기면 게임에서 즉시 승리합니다. 라운드가 끝났을 때 왕을 가지고 있고 가지고 있는 카드 숫자의 합이 딱 이십일이며 다른 플레이어 중 숫자의 합이 이십일인 플레이어가 없다면 즉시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다른 플레이어 동전이 아무리 많아도 상관이 없고요. 무조건 이기는 카드입니다. 한마디로 꼴등이 역전할 수 있는 로또 같은 카드고요. 이 카드를 가지고 있고 딱 이십일로 게임이 끝나게 되면 라운드가 이기는 게 아니라 게임에서 승리라는 겁니다. 동전 한 개라도 우승할 수 있는 겁니다. 로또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드를 버릴 때는 앞면으로 버려주시고요. 게임 진행 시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탈락의 의미는 그 라운드 동안 참여할 수 없습니다. 탈락하면 가진 카드를 모두 버립니다. 만약 이 플레이어가 탈락을 했으면은 가지고 있는 카드를 앞면으로 다 버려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캡틴 블랙잭을 소개를 했고요. 제가 이 게임을 친구들에게 몇 번 소개를 해줬는데 거의 다 포였습니다. 상당히 분위기가 좋았고요. 파티스러운 게임이고 중간중간 브릿지용으로도 훌륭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많은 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소개드린 캡틴 블랙잭입니다.